마포구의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해 지난 11월 조성된 하늘길. 이름처럼 하늘색으로 칠해진 도로가 특히 이색적인데요. 이번에 이 하늘길에 새로운 랜드마크가 탄생합니다. 이른바 소원광장에는 사시사철 색다른 소원트리가 꾸며진다고 하는데요. 관련된 소식 전해드립니다.
합정역 7번 출구부터 마포 새빛 문화숲까지 이어지는 하늘길. 독립서점, 특색 있는 카페와 맛집 등의 상점과 양화나루, 절두산 성지 등 역사 문화자원이 연결된 이색 상권으로 최근 젊은 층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에 마포구는 소원이라는 하늘길 테마에 맞춰 합정역 7번 출구 앞 쉼터를 소원광장으로 꾸밀 계획입니다. 하늘길 곳곳에 분산된 소원트리를 광장으로 모아 재배치하고 봄에 어울리는 각양각색의 꽃과 조명으로 단장해 선보입니다. 또 지난 연말 연초에 진행됐던 소원벨 소원볼 이벤트를 개최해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구는 하늘길의 인지도를 더욱 높여 홍대 레드로드와 함께 마포구를 대표하는 관광 명소로 키워갈 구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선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